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경과체크, 제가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환자분들을 언제 어떻게 보고 어떤 처치를 해드리는가, 요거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요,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가 환자분하고 대면을 하고 얘기를 하는 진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실리프팅을 하고 나면 일주일 후 경과를 봅니다. 우리가 보통 실리프팅을 하고 났을 때 얼굴이 굉장히 붓거나 멍이 심하게 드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제가 대략적인 통계를 말씀드리면 열 명을 하면 여덟 명 내지 아홉 명분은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시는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율이죠. 얼굴이 좀 많이 붓거나 멍이 좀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제가 관리를 해드리죠. 보통 시술을 하고 일주일 후에 경과를 한번 봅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차이가 있는 게, 집이 너무 멀어서 일주일에 오기가 힘들거나 그러면 한 달 안에 한 번 정도는 꼭 병원을 들려주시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데 하고 나서 얼굴이 좀 부었어, 멍이 많이 들었어, 그런 경우에는 오셨을 때 엘디엠이나 유셀이나 인텐스 울트라 같은 얼굴을 재생시켜주고 붓기를 빼주는, 얼굴을 따뜻하게 마사지하듯이 림프 쪽으로 밀어주게 되면 멍이라는 게 결국은 적혈구가 깨져서 얼굴 안에 쌓여 있는 거니까 그것들을 원활하게 밖으로 빼주는 관리를 하게 되면 회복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시거든요. 그리고 멍은 어떤 경과를 갖냐면 얼굴에 멍이 심하게 들면 점점 아래로 내려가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붓기도 마찬가지예요. 위쪽에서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서 요 뒤쪽, 요쪽에 쌓이게 돼서 리프팅을 하고 나서 대략 한 조금 회복이 늦는다는 가정하에 일주일 정도면 이쪽이 좀 커져서 부어있게 되고, 그때 엘디엠, 인텐스 울트라, 유셀 같은 것들로 관리를 받게 되면 여기 있는 게 강제로 이렇게 빠지면서 얼굴이 급격하게 붓기가 빠지게 되죠. 제가 이 관리 장비 세 대를 다 가지고 있는 이유는 붓기를 최대한 많이 빼드리기 위해서 환자분 얼굴 타입에 따라 맞추기 위해서 종류별로 갖추고 있거든요. 하고 나서 경과를 회복시키는 것도 내가 실리프팅에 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는 저는 한 달 뒤에 평가를 합니다. 보고 붓기가 많이 있으면 조금 더 오실 수 있죠. 환자분 여건에 따라 상의를 합니다. 그래서 두 번 내지 세 번, 아니면 더 빈번하게 오실 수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게 해드리고 한 달 후에 최종 결과를 봅니다. 그때 만족도에 관해서 여쭤보고 만족도를 체크하고, 만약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경우에 그거에 관해서 어떤 다른 시술을 할지 아니면 추후 어떻게 할지 상의를 하고, 그리고 리프팅 효과가 마음에 드는 경우에도 어떻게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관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상의를 드리고 이렇게 시술을 하고 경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평균적으로 일주일 후에 한 번, 그 다음에 한 달 후에 한 번, 붓기가 거의 없고 멍이 안 드는 경우에, 다음 붓기가 많이 있고 멍이 드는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엘디엠이나 이런 관리 장비를 이용해서 멍을 빼주고, 확실한 건 멍이나 붓기는 결국은 다 없어집니다. 그대로 얼굴이 변하는 건 아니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술을 받고 나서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병원에 연락을 주시고 찾아주셔서 소통을 더 강화하시면 좀 더 편안하게 만족스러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닥터 리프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